2026년 그 새해를 위한 그 대운맞이나 그 마찬가지입니다. 왜냐하면 그 상달에 갑진일이라고 하는 그 푸른 청룡의 날이 오기 때문입니다. 용 가운데서도 이 청룡이 되면 또 가장 그 힘 있는 왕성한 그 성취운을 또 암시하게 됩니다. 돈복 터질 그 절정을 또 우리에게 보여주는 날입니다. 돈복 대반전을 써갈 기적 같은 그 돈복이 터질 12월 그 첫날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은 여러분께서 또 지금 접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 이렇게 그 풍수기원에 그 접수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께서 그 카톡 저에게 그 주시는 내용처럼 재운성취 신속 발원지를 그 쓰시고부터 집안으로 그 돈이 들어오는 일들, 재수 있는 일들, 행운이 되는 일들, 복된 경사가 되는 일들 계속해서 또 불러드린다고 하는 재운성취 신속 발원지를 그 우편으로 제가 그 경북 그 봉화 땅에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또 여기에 그 2주 전부터는 또 하나가 더 추가가 돼서 또 여러분께 그 발송이 되고 있죠. 바로 그 손바닥만한 그 하얀 그 흰 종이에 행운의 말발굽 그 편자 그림에 여러분께서 또 직접 정성스럽게 복복자를 써주심으로써 앞서 설명드린 그 오색 신속 그 발원지가 그 속도감 있는 그 돈복을 또 몰고 왔다면, 손바닥만한 그 하얀 그 흰 종이에 그 행운의 그 말발굽 그 편자 그림에 그 복복자를 쓰게 되는 이 재복 성취 발원지는 또 태산 같은 그 돈복의 그 축적력까지 또 몰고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되면 그 속도감과 함께 그 축적력이라고 하는 두 마리 그 도끼를 또 동시에 그 끌어당기는 멋진 그 쌍두마차 역할의 그 풍수 방법까지 되어줍니다. 특히 이 방법이 또 강력하게 그 돈복을 끌어당기는 그 이유가 있죠. 바로 그 2026년이라고 하는 이 병오년이 적토마의 말의 그 상징, 달리는 그 질주하는 그 말의 상징을 또 가장 압축적으로 두 방법 모두 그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. 말마자를 쓰는 방법이라든지 행운의 그 말발굽 그 편자 그림을 그 이용하는 그 방법이라든지 두 방법 모두 그 말과는 그 뗄래야 뗄 수 없는 밀접한 그 관련성이 있죠.